네, 22번 문제입니다. 뭐, 방금 전에 21번을 할 때 되게 좋은 문제입니다 하고 칭찬하고 막 별표도 붙였는데 저 필쌤 영어를 들어보신 분들이 뭐 생각하실 거예요. 뭐 이렇게 문제 평가를 자꾸 하냐 그러는데 잘낸 문제를 보는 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차피 그러니까 지문이야 뭐 잘 쓴 지문 뭐 잘 쓴 지문이건 안 그거 중요하진 않아요. 그건 안 중요한데 문제를 잘 만들었느냐 그거 굉장히 중요한 게 좋은 문제를 경험을 자꾸 해봐야 여러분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좋은 문제, 잘 낸 문제, 구성이 잘 돼 있다. 지문을 잘 살려서 문제를 잘 조작했다. 이런 느낌이 들면 제가 말씀을 꼭 드리는 겁니다. 아, 이거 잘 냈어요. 이렇게. 그리고 어쩔 땐 또 잘 못 낸 문제는 진짜 되게 못 냈어요. 막 이렇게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함부로 뭐 평가를 한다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니까 혹시 오해 없길 바랍니다. 자, 요지 찾기 문제고요. 많은 역사학자들은 have point 지적해 왔습니다. The significance of accurate time measurement, 정확한 시간 측정의 그 중요성이요. To Western economic progress. 아, 시간 측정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서양의 경제가 발전했다. 요 많은 역사학들이 이렇게 본다 이겁니다. The French historian인 이 사람은 called the birth of the public mechanical clock. 자, 어떤 공공 기계식 시계의 탄생을 a turning point in Western society. 서양 사회의 터닝 포인트라고 명명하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가 제일 중요하네요. 그죠? 뭐 너무 중요하네요. 그죠? 이게 뭐 accurate time measurement고 그대로 받아갖고 오니까요. 뭐 이게 끝까지 가면 그냥 이게 답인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했다. 서양 경제의 발전에 중요했다. 이러면 되는 거죠. 자, until the late Middle Ages, 중세, 아, 늦은 중세까지도 사람들은 had sun or water clock, 물시계나 이제 해시계를 갖고 있었고요. Which did not play any meaningful role in business activity. 이건 뭐 의미는 뭐 크게 없었다. 그렇겠죠. 이런 거는 부정확하니까요. 자, market openings and activities. 자, 시장 개방과 또 이제 활동들은 started with the sunrise. 해가 뜨면 이제 시장을 열었고요. And typically ended at noon. 오후에는 이제 닫았어요. When the sun was at its peak. Sun이 이제 피크에 다다르면 이제 문 닫았어요. But when the first public mechanical clock were introduced, 근데 이제 처음 이제 공공 기계식 시계가 이제 딱 등장을 하고 나서 introduced 등장하고 나서 spread across European cities, 유럽 도시로 이렇게 쫙 퍼져 나갔는데요. 그랬을 때 market times were set by the stroke of the hour. 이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stroke는 이렇게 이게 흐르는 어떤 격이죠.
이렇게 붓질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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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는 것, 뭐 이렇게 한번 치는 거나 뭐 이런 걸 뜻해요. 그래서 시간의 그 흐름에 따라 맞춰줬어요. 그 시간, 시계에 따라서, hour에 따라서, 시각에 따라서 이제 맞춰준 거죠. 자, public clocks thus, 그러므로 이제 공공시계는요, 엄청 기여를 했습니다. 공공의 삶과 일에요. By providing a new concept of time, 시간의 새로운 개념을 갖다 줬거든요. It was easy for everyone to understand. 그걸 모두가 이해하기 쉬웠거든요. This in turn, 이것은 그래서 그 결과 helped facilitate, 촉진시키는 걸 도와줬습니다. Trade and commerce를, 무역과 상업을 발전하게 해줬어요. 아, 계속 얘기하죠. 그러면 이게 시계, public clock, 이게 뭐 이게 시간에 대한 개념을 좋게 만들어서 이런 상업이 발전을 이루었다. 이거네요. 땅, 땅, 땅. 그 말이 나오면 답이고요. 그죠? 답일 거는 뭐 100%니까 뭐 의심의 여지가 벌써 없어지죠. 그래도 마지막 문장까지 해석을 하겠습니다. Interactions and transactions, 상호작용과 거래 between consumer, retailer and wholesaler 이런 거. wholesaler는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 retailer도 모를 수 있죠. 이거 소매상, wholesaler는 도매상. 전체를 파니까 도매상이죠. 그죠? 자, retailer, 소매상 헷갈리면 안 돼요. 가끔 보면 학생들이 헷갈리더라고요. 얘네들을. 이게 한 번에 뭉뚱그려서 외워갖고 어느 쪽인지를 오히려 까먹더라. 이게 외워놓으세요, 제대로. Wholesaler는 전체를 파니까 묶음으로 파니까 도매. 이렇게 알아놓고 그거 아닌 쪽이 소매. 이렇게 해놓으면 좀 안 까먹겠죠, 그죠? 자, become less irregular. 얘네들이 이제 less irregular 하게 됐다. 불규칙하지 않게 됐다. 이런 얘기죠. 덜 불규칙하게 되었다. 정확하게 그건데, 대강 보면 이제 패턴 이제 불규칙하지 않으니까 이제 패턴이 생겼다는 얘기죠. 시간이 곧 패턴이잖아요. 그죠? Regularity, 규칙성이잖아요. 그죠? Important town meetings, 중요한 뭐 마을 미팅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follow the pace of the clock, 시계의 속도를 따르기 시작했고요. 그리하여 사람들로 하여금 allowing people to better plan, 더 잘 계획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시계, 시간은, 자기 시간. 그다음에 allocate resources, 자원을 할당할 수 있게 됐어요. In a more efficient manner, 더 효율적인 방법으로요. 자, 매너 보면 이거 방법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매너가 태도만 있는 게 아니에요. In a 땡땡땡 manner 그러면은 뭐뭐의 방법으로 이런 거예요. 메모 해 놓으시고요. 제가 필쌤 영어로 이렇게 유튜브로 할 때는 좀 메모할 시간이나 이런 거를 딱히 주지 않고 쭉 흘러가 버리는데 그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멈췄다가 봤다가 다시 봤다 이런 게 가능하니까 괜히 시간을 쭉 그렇게 쓰고 싶지 않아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제가 이렇게 녹음을 해놓기 때문에, 이렇게 녹화를 해놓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처음에 볼 때는 끊어가면서 혹은 느리게 재생하면서 보더라도 나중에는 그냥 쭉 보든가 오히려 더 빠르게 해서 보든가 하면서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하여튼 요거 지금 아까 여기 답 나왔죠? 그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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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답일 것 같은데요. 공공시계, 공공시계 여기 있네요. 공공시계, 경제진보, 서양 경제진보에 영향 끼쳐 끝. 그죠?
요 말은 안 했네. 시간에 대한 개념을 확고하게 만들어서 끼쳤다. 요 과정은 다 설명하진 않고 여기서 여기로 바로 갔네요. 그죠? 좀 더 단순하게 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